와, 뻐끔 뻐끔 뻐끔. 전어 사이즈 아까 이것보다 더 큰 것도 올라왔는데. 와, 진짜 별의별 낚시 다 해본다 오늘. 아픔일랑 가져가다오 아, 얄미운 사랑. 사장님 혹시 뭐 전어 좀 잡으셨어요?
아니요, 못 잡았어요.
오늘 안 나왔어요?
예, 늦게 와가지고. 낮에 많이 나오고 밤엔 안 돼.
아, 밤엔 안 돼요. 그 요거 뭐 잡으신 거예요?
예. 이 칼치 얻은 거.
<laughs> 칼치도 올라와요?
칼치도 올라왔어요.
지금요?
아니, 낮에.
낮에요?
아침부터 뭐 낮에 3시까지.
아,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 포인트 주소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막에 남겨 놓을게요. 여기 지금 희야가 왜 왔냐면 전어 소식이 있어서 지금 여기 포인트에 왔거든요. 근데 와서 물어보니까 갈치가 나온다고 해서 어제 해 뜨자마자 한 70마리씩 막 이렇게 잡으셨다 하거든요. 와, 대박인데. 근데 이제 찌에는 뭐 생미끼나 찌에는 반응이 없고 루어 메탈에만 반응이 있다 하거든요. 메탈 25g에서 한 30g 정도 이제 써서 던지면 훌치기 식으로 이렇게 낚여 나온대요. 지금 갈치도 준비하고 전어도 지금 준비해놨어요. 한 마리 왔나? 왔다 왔다 왔다. 오, 깔치 왔다. 오, 깔치 왔다. 지금 손도 시렵고 콧물 막 눈물 다 나온다. 추워가지고. 와, 깔치가 올라오네요. 또 왔다 또 왔다. 대박이다. <laughs> 크다. 우와. 와, 사이즈도 좋아요. 와, 줄줄이 온다. 1타 1피인데 거의. <laughs> 1타 1피다. 와. 와, 진짜 잘한다 사람들. 또 올라온다. 와, 대박이네. 왔다. 희한하네. 일단 바닥을 찍고 쳐 올리든지 뭐 밑으로 내리든지. 오늘 하다 보면 뭐 한 마리는 잡겠지. 왔어. <laughs> 우와, 갑자기 빠질란다. 우와, 낚싯대가 빠질란다. 왜 일로? 자. <laughs> 우와, 힘 장난 아닌데. 몸빵이라 가지고 고기 걸어놓고 낚싯대 수리하는 지금. 이 뭔 일이고. <laughs> 올라왔다. 한 마리 걸었다. 쳤어, 쳤어. 손맛 장난 아닌데. 낚싯대 다 불라지는 줄 알았다. 아예, 여기, 이게 좀 풀려가 있었는가 봐요, 이게. 와, 잘 올라온다. 잘 잡는 사람 보니까 또 올리고 한 바퀴 감고, 올리고 한 바퀴 감고 이러고 계시네, 지금. 오, 사이즈 크다. 와, 사이즈 좋다. 진짜 잘하시네요.
잘하십니까, 내가.
오, 던지면 나오는데.
옆에 잘하는 삼촌. 아, 좋을 대로.
그리고 옆에 사연,
다시 받아내지. 그러다가 다시 갖다 버리고 바람 불어. 나도 한번 빠졌다가
조금씩 감이 올라한다. 왔다. 오, 힘 세다. 왔어, 왔어. 오, <laughs> 몸맛이 장난 아니구만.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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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이가. 크다, 크다. 헉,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왔다. 우와. 아! <laughs> 장난 아니구만. <laughs> 우와, 이 뽑는 맛이 있대. 우와. 우와, 수심이 깊어가지고 한참 올려야 돼. 크다, 크다, 크다. <gasps> 대박 크다. 대박 크다. 오, 사이즈. 이 사지다, 사지. 사지다. 와, 깔치 시커멓다. 우와, 사이즈 장난 아니다. 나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래 쭉 내려가지고 원줄 보면서 바닥까지 찍거든요. 그러면 슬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감고, 슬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그냥 감고 올라온다.
우와. 쭉쭉 그냥 뽑아내면 된다. 부드럽고. 왔어, 한 마리 왔어.
그러면 선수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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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다 크다, 다 크다, 다 크다.
나는 없어.
크다. 왔어.
왜 파란 줄 알고 그랬거든요. 바다 걸리면 아니또. 파란 거, 예, 던지고. 예. 저 설치 달리면, 바다 걸리면 바로. 난 밥,
우와. 와, 전완근이 아프다. <laughs> 쏠쏠하게 올라온대. 초보도. 우와. <laughs> 오, 씨. 어머야, 진짜 힘든다. 꼬리에 걸렸다, 꼬리에. 어떡해. 꼬리에 걸렸다. 못 잡노? 넣으면 나오는구만.
뭔 개소리야!
완전 감 잡았다, 나. <laughs> 바닥 걸린 것 같아.
아니, 아닌데.
<laughs> 이거 진짜 바닥을 잘 찍어야 되네. 거의, 예, 바닥에서 거의 문다, 바닥에서.
아니, 잘 걸리고.
무는 게 아니고. 이게 포인트는 좁고 루어다 보니까 이 줄이 잘 엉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상인들 던지고 그 다음에 내 던지고 그런 식으로 조금 양보해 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닥 걸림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시 물린 줄 모르고 계속 주고 있다가 목줄 나가붙다. 줄이 올라온다. 밑밥 한 그 사놨는데 전어 잡으려고. 전어는 안 잡고 깔치 잡고 있다.
아, 가야 돼. 그럼.
어, 감 잡았다.
발, 줄 다가 하나가 3kg.
와, 따은이 잘한다.
아야.
어휴. 와, 뭐 줄줄이 올라온다 지금. 와, 낮에 어떻게 이렇게 칼치가 올라오지? 숭어, 숭어.
숭어 아이고, 숭어가.
숭어.
짱강이.
우와. 오. 우와.
제 걸리고, 뒤에 갖고, 뒤에 물러, 뒤로 물러.
방어보다 힘을 더 쓰는 것 같나? <laughs> 내가 중간에 낀 게 붙다.
여기, 여기, 좀 이거는 남들 아무것도 나오고.
우와. 우와, 너무 센데.
다 나왔어.
팔이야. 진짜 멀리서 나왔어.
그 말이야. 진짜 시야 좋다. 야, 들어올, 일본 한 번 더, 일본 뒤에서 들어올.
우와. 우와, 나 팔목 나가는 줄 알았어.
왜?
방어보다 힘을 더 쓰는데. 사이즈 좋네.
예, 걸리면 얼마나 힘든데.
그러니까요.
대가리 걸리면.
Thank you, thank you. 한번 걸어가지고 볼게요. 장난 아니다.
진짜 잘한다고?
자, 장난 아니지?
뭐?
이건 저기 뜨면 내가 땡겨.
<laughs> 올렸다 내리면서 감고.
예, 그렇지. 그러면 힘 걸려요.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빠졌다.
천천히 해라니까, 진짜.
빠졌다, 빠졌다.
나 전어 잡았어.
죽인다, 죽인다.
전어 진짜 크다. 나중에 사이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숭어인 줄 알았어.
오, 오늘 깔치에다가 막 숭어에다가 전어에다가 다 나온다, 여기. 하도 못 잡아서 내가 잡아서 한 마리 줬다. 아. <laughs> 왔습니다. 재밌는 갑지. <laughs> 재밌는 갑지. 진짜 살다 살다도 희한하게 낚시 다 해보는 것 같다. 이게 맞아, 메탈을 무는 것도 아니고 몸에 걸려오니까 희한하네. <laughs> 왔구나.
몇 땅에 걸린다, 이게. 걸리잖아.
희한하게 올라오제.
와, 내 불덩이 다 찢어졌다.
그러니까 공격 많이 당했는갑다. 나눔의 현장. 숭어도 간간히 올라온대. 사이즈는 작아요. 숭어 잘 나온다. 카드 채비도 하나 내려봤어요. 어이구, 잘 나온다. 숭어 저 크다. 저건 크다.
아, 내 끼거려 왔구나.
오, 아까 조가 찍고 한 마리 더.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나는 자꾸 나온다. <laughs> 집에 못 가겠다. <laughs>
종아 빼, 종아 떴네.
전어가 뭐 한 30cm 되는 것 같다. 와, 진짜 크네, 전어. <gasps> 전어가 숭어 같아, 숭어.
저기도 올라오고. 아, 뭔 이런 일이 다 있노. 와, 뻐끔 뻐끔 뻐끔. 전어 사이즈 아까 이것보다 더 큰 것도 올라왔는데. 와, 마무리 할랬는데 전어 또 올라왔다. 갈까? 전어 할까?
빨리 좀 칼고 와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지금 시간이 2시 정도 됐거든요. 갈치는 한 3시까지 계속 나온다고 하고요. 전어는 해질녘까지 계속 나온다고 하거든요. 여기 오시면 조금 칼치기 싸움은 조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줄꼬임도 있고 이래서 그런 거는 좀 감안하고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런 걸로 댓글은 사양할게요. 채비를 보니까 위에 떡밥을 매달아 가지고 이 동그란 스프링 있죠. 거기다가 떡밥을 매달아 가지고 카드 채비를 달고 추 한 3, 4, 5 정도 해가지고 그 수심 한 7, 8m 정도 해서 던지면 전어가 엄청 커요. 전어 채비는 그렇게 해서 많이 잡으시네요. 그리고 초보자들은 생각보다 조금 캐스팅이라든지 입질 받는 부분에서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과 차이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철수하는데도 올라온다. <laughs> 대박이다 여기 진짜. 암튼 여러분 훌치기 조심하시고요. 안전사고 위험 있으니까 조심해서 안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는 길에 보면 여기 석축이 있거든요. 여기서 원래 전어를 많이 하신대요. 여기가 원래 전어 포인트입니다.